저부터 하겠습니다.
가면 그래.
지금 키가 몇이죠?
1m 57.
몸무게, 몸무게.
몸무게 58kg.
지금 식사는 밥맛은요?
저는 밖에 나오면 잘 먹어요. 남들이 너무 많이 먹는.
대체적으로 밥맛은 좋다.
네.
소화는
집에서는 잘 안 먹어요, 근데.
밥맛은 일단 좋다, 그렇죠? 대변 상태는 어떻습니까? 대변 상태는 어떻습니까? 지금 변이 좀 잘 안 나온다든지 방귀 같은 거는 많이 껴요. 그러면 대변을 봐도 좀 덜 봤다 남아있다는 잔변감 있고 그런 건 아니고.
너무 만자 중에 너무 엑스레이로 초음파로 다 공개하는 거잖아.
그러네.
이건 뭐냐면은 대변, 소변, 땀, 노폐물 배출의 경향성을 체크하는 거예요.
저는 기본이 조금 변비기가 있는데 요즘은 그래도 잘 보고 있어요.
약간. 잘 느낀다, 묻고.
어서 와.
어, 아니야, 심각하지 않아.
심각하네. 어머, 더
빨리 들어와.
아, 심각하네.
아주 아주 늦는 줄 알았더니 그래도 왔네.
아, 네, 그럼요.
밥은
밥
먹었어요.
먹었어?
먹었어? 이리 앉아.
아니, 앉아, 앉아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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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저기 앉아.
나 잠깐 나갈 거야.
맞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이 몸무게는
46?
언제부터 좀 많이 마르셨어요?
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지금이랑 체중이 똑같아요.
응?
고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체중이 똑같아.
혈압 장애 같은 거.
체중이 고등학교 때부터?
그러면서 다른
제가 비정상이지.
대변 상태는 어때요?
뭐 괜찮은 것 같은데?
변비나 설사, 아까 변이 시원치 않다, 방귀 많이 낀다, 뭐 잔변감 있고 그런 건 아니고.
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요?
괜찮아요?
네.
설사도 아니고.
설사는 잘 안 해요.
어쩜 똥 얘기를 저렇게 우아하게 할 수가 있니?
몸이 붓고 그런 건 없어요? 자고 나면 얼굴이나 손발, 몸이 붓고 그런 건
같이 잘 먹겠습니다. 시즌 1까지.
일단 몸무게는
58.
58. 방귀 많이 낀다든지 잔변감이 있다든지 그런 건 아니고 소변도 잘 보고.
내가 그런 건 없어. 소변도 잘 보고.
자꾸 우리 잠을 못 주면서 왜 좀 많이 피곤해요. 눈이 충혈이 돼 있네요.
네, 네.
혜은이는 뭐가 제일 문제예요?
아, 스트레스하고 심장 쪽.
근데 나는 그냥 맥을 안 짚어도 옆에 있으니까 알 것 같아. 그랬을 것 같아.
자, 그러면은.